영숙 씨는 이제 몸이 편찮으셔서 못 오셨고요. 어, 지난번에 일 차 기자회견 때 또, 어, 증언을 했던 분인데요. 우리 조성일 집사님 어, 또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아, 저는 허리가 아프진 않은데 너무 열이 받아서 일어났습니다.
마이크만 드릴게요.
예. 아, 제가 작년 사월, 유월 정도인가 기자회견을 한번 했습니다. 저 혼자 이제 피해자 신분으로 나왔고,
가까이 계세요.
예. 그리고 제가 그 지금 그 나눠드린 책자 보시면 칠십삼 페이지 내용이 제 내용입니다. 제 내용이고요. 제가 박형택 목사님을 처음 찾아갔던 건, 아, 와이프가 이천십사 년도부터 유튜브를 들으면서 은혜로교회 신옥주를 만나, 아, 그 예배를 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제가 충남 아산에 현대자동차에서 노, 노사 업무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주말, 주일마다 이제 와이프는 갔죠. 말렸죠. 어디 여자가 애 셋을 데리고, 딸만 셋입니다, 제가. 그런데 와이프는 그 신념이 얼마나 강한지 계속 갔어요. 그래서 제가 <clears throat> 유월 달인, 유월 달인가부터 갔는데 십일월, 십이월 달까지 변화가 없길래 그러면서 와이프랑 계속 다툼은 있었죠. 그래서 제가 운전도 미숙하고 한 분이, 어, 한 사람이어서 그 전에 와이프랑 대화를 해서 좋다, 근데 가겠다라고 해서 이제 제가 결국 와이프한테 졌죠. 갔어요. 그랬더니 좀 이따 와이프는 이사를 가겠다는 겁니다. 안양으로. 은혜로교회가 있는 대로. 또 안 된다고 했죠. 또 싸웠어요. 어린 딸들 셋 있는데 매일 그렇게 다툼이 됐고 싸움이 됐습니다. 또 졌어요, 제가. 그래, 가자. 가. 나 숙소 들어갈 테니 당신 가서 해. 그러면서 제가 와이프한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, 제가 그 전에 저도 은혜로교회 다녔으니까 그 행태를 압니다. 알고 대충 어디, 어떻게 흘러갈 거라는 느낌은 있었어요. 그래서 와이프한테 부탁을 했습니다. 이사 가는데 애들 나 허락 없이 피지로 외국으로 보내지 말고 학교 잘 보내고 그렇게 해라. 그럼 나도 그 교회 다니면서 졸지 않고 그, 그, 거기 예배가 열한 시부터 하여튼 하루 평균 한 다섯 시간 이상은 드리는 것 같아요. 제가 그 전에 와이프랑 연애를 칠 년 하고 결혼 생활을 십 년 이제 됐습니다. 와이프를 통해서 교회를 다니게 됐는데 졸았어요, 맨날. 안, 믿음이 없으니까요. 근데 와이프랑 약속한 이후부터는 졸지 않았습니다. 다 들었습니다. 그렇게 시간이 흘렀어요. 제 결혼기념일이 일월 이십일일인데 이천십오 년 그때 이제 회사에서 일을 빨리 끝내고 케이크와 꽃다발을 사서 갔어요, 집으로.
와이프한테 그랬죠. 오늘 저녁에 맛있는 거 먹자. 애들 데리고 내려와라 가자 이제 했는데 안, 올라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올라갔어요. 그때 와이프가 번거지를 쓰고 있더라고요. 삭발을 했어요. 너무 화가 나고 열이 받아서 진짜 어떻게 하고 싶었어요. 제 마음. 그래서 제가 그 신옥주 욕을 엄청 했어요. 은혜로교회 욕도 하고. 그랬더니 제 안에 마귀가 있다고 저한테 이제 귀싸대기를 때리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. 피했죠. 막았죠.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, 없는데 이제 장모님이 들어오셨는데 장모님도 또 삭발하시고 장로님도 삭발하시고 하여튼 그런 상황들이었어요. 근데 그것도 제가 이해했어요. 이해했어요. 그것도. 그것도 이해했어요. 그래서 그 이후에 그러니까 그 거기서 그러면서 나오면서 제가 꽃다발 캐릭터 집어 던지고 나 이혼할게. 장모님도 이혼합니다. 그러면서 제가 울면서 그랬어요. 왜 우리 애를 이렇게 만들었냐. 정말 사랑하거든. 그랬는데 그 이후에 저희 큰딸을 특별 세미나를 듣는다는 명목으로 학교를 보내지 않았어요. 월화수 삼 일을. 제가 어떻게 알게 됐죠. 그러면서 저는 결단했어요. 이거 아니다. 내가 우려했던 게 점차적으로 계속 가고 있는데 결국엔 애들 데리고 피지 가겠구나. 아닌 거 아는데 뻔히 아는데 내가 아빠인데. 그래서 제가 그때 처남이랑 같이 박형택 목사님 찾아갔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 설명을. 이단성에 대해서. 아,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물어볼 사람이 없는 거예요. 근데 그 당시에 은혜로교회에서 뭐라고 얘기했냐. 박형택 목사, 이인규 권사 다 마귀다. 대적자고 듣지 마라. 근데 그, 그걸 알겠더라고요. 여기 나오신 피해자분들 은혜로교회에서 다 욕합니다. 지금 하나하나 말도 안 되는 거짓말로. 박성주 강사님 어저께 와이프 통화, 와이프랑 어저께 만났는데 사기꾼이래요. 돈 떼어먹었다고. 여기 계신 분 사기꾼이래요. 왜 사기꾼이냐? 너 누구한테 들었냐? 은혜로교회에 있는 사람들은요, 다른 사람 얘기 전혀 안 듣습니다. 신옥주 말만 들어요. 그리고 거기 버러지 같은 놈들이 있어요. 앞에 나와서 그 종이라고 하고 목사도 아니에요, 그 사람들은. 하여튼, 하여튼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다 조장합니다. 그렇게 분위기를. 제가 너무 열이 받아서 이혼 소송했죠. 갔습니다. 지금까지 왔어요. 오월달, 오월 십삼일에, 오월 십삼일에 최종 심하고 그 이후에 선고가 될 거예요. 제 변호사한테 그랬습니다. 돈이고 뭐고 다 줘라. 나 돈도 없고 다, 다 필요 없다. 단 애들만, 애들만 나는 데리고 오면 된다. 양육권 못 받으면 나 항소하겠다. 제 마음이 그렇습니다. 와이프 지금도 사랑합니다. 죽도록 사랑해요. 주위 사람들이 그래요. 야, 너 대기업 다니고 응? 사람들끼리 있는데 왜 그거 알리냐, 쪽팔리게. 부끄럽지 않냐.
저는요, 내 자식이 그런 데 빠져서 허덕이는데 그거를 외면하고 저버리는 게 그게 부끄러운 거죠. 어떻게 다른 사람이 아는 게 부끄럽냐고요. 저 너무 열받아요. 지금. 제가 그거 찾아봤어요. 헌법에 이십 조 일항인가요? 종교의 모든 국민, 어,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대요. 좋은 말이죠. 근데 그게 종교냐고요. 종교. 가정 파탄 내고 사람 죽이는 건데. 지금도 와이프랑 이혼 소송 중에 있고 싸우, 그 은혜로 교회랑 싸우면서 저 두렵지 않습니다. 두렵지 않아요. 근데 가장 상처가 되는 말이 있어요. 제, 제 딸이 다섯 살, 아홉 살, 열한 살이에요. 좋은 사랑, 좋은 소망, 좋은 미래. 정말 예뻐요. 아빠가, 아빠가 자기들 버렸대요. <laughs> 내가 버렸대.
위로의 박수 한번 쳐주시죠. 네,
저요, 정부, 언론, 국회 나서야 된다고 보고요. 제가 그랬어요, 어저께 와이프한테. 안 나서면 내가 나서겠다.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바라보고도 시원찮아요. 저는 지금. 제 심정이 그렇습니다. 지금. 여기 계신 기자분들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이백육십 명, 삼백 명이에요. 거기에 가족 달린 사람들 치면 그 천 명 될 겁니다. 이거요, 계속 퍼져요. 독버섯처럼 번집니다. 제발 내 가족 일이다 생각하고 내 일이다 생각하고 써주시고요. 여기 그런 분은 없으리라고 생각을 해요. 얘기하고 뭐 이거를 또 이상하게 또 변질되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러지 마세요. 정말. 정말 죽습니다. 내, 그분이 죽는 게 내가 죽어요. 여기 있는 분들이 죽는 거죠. 좀 살려주세요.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진심을 담아서 내 가족이 이런 피해를 겪고 있다는 생각으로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예.